야, 눈에 뭐 들어갔다.
야, 일로 와봐. 후 불어줄게.
아, 불어줘. 불어줘. 술 냄새나, 탱탱아.
랜선 술 먹방하자.
오늘? 어, 내가 웃고 있나?
아, 못 보겠다. 씨발, 나중에 다시 오던가 해야지.
밑줄 렌다님 별풍선 육십이 개 룰렛 결과는 아앙 김아직
아.
오늘 언제 방송해?
꿀탱탱님.
애 끝나고 하지 않을까?
랜선 술 먹방 할래?
어, 누구랑?
너랑 나
누구랑 그래?
아앙 김아직.
누리야, 오늘은 술 안 먹니?
찐뱀 십냥.
하율이랑 술 먹방 할 것 같은데 너도 먹을 건가 해서 히히으.
나 선배 언니랑 롤하기로 했는데.
어머 어머, 선약이 있었네. 하여간 내 인생에서 도움 안 되느냐? 너는 내 인생에 도움이 됐냐? 왜?
배수고 십냥.
어?
근데
내가 네 인생에 도움도 안 되는데 내 방송에 와가지고 hi는 왜 쳐?
아,
내 인생에 되는 년.
어, 나가줄래? 어, 나가줄래? 어, 미안한데 좀 나가줄래? 도움도 안 되는 나랑 얘기를 하려고 하지 말고 나가줄래?
내 인생에 큰 도움 주는 년 히응.
어, 아까 말실수였던 거 인정. 아, 근데 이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. 아, 뭐 할 거 없나? 갑자기 뭔 개똥따지 같은 소리야?
좀 쉬어라 누리 데리고 술 먹방하게.
아, 이 쓰레기 같은 새끼. 와, 또라이네 저거.
내 인생에 도움 안 되는 년. 오늘 랜선 술 먹방 할 것 같은데 같이 한번 할래? 이쁜 여 비제이 섭외해놨는데.
할 테니 시월님한테 직접 전해주세요.
오케이, 딱 두 판만 하고 갈게.
아, 탱탱 오빠이. 랜선 술 먹방 하자고? 아, 뭐야, 하율 언니도. 어, 잘생긴 남자? 오케이, 바로 감. 오빠 술 먹으면은 개 돼?
나 술 마시면 고백해.
와, 조졌네.
뭐?
처음처럼 한 병, 카스 두 병이면 되겠죠? 나 같은 술찌한테는?
출발해. 기사 해줄게.
<laughs>
아, 진짜 나중에 미남 게스트까지 오면 재밌겠다, 그지?
이남 게스트 아니면 그냥 갈 수도.
야, 너 나로 부족하냐?
<laughs>
어?
너 뭐 시켰냐?
이거 참소라 숙회 묵은지. 묵은지랑 참소라랑 먹으면 그냥 끝장나.
다음에 시켜줘.
지금 먹자 같이. 출발해. 응.
한 분 언제 오셔, 오빠?
알로하는 별로지?
알로아야?
아, 술자리에서는 잘생긴 남자보다 약간 재밌는 남자 있는 게 더 좋지 않아?
아, 경훈 오빠야?
아, 이렇게 빌드 짜는 거야? 재밌는 거 좋지.
어, 아니 내가 내가 재밌으니까. 어, 막내로서 그 뭐 건배사 같은 거 있나 우리 또?
만반짤부.
<laughs> 오케이. 뭐라고?
만반짤부 몰라?
그게 뭐야?
병 느끼나 벌써.
만나서 반가워, 잘 부탁해.
어, 만반짤부 알지 알지.
알지,
모르는 척 해본 거지.
그래.
그래, 어몽어스 해?
나 국밥이.
동선을 못 기억해.
아, 진짜? 그런 사람일수록 더 좋아.
그 내가 탱탱 오빠 유튜브 진짜 많이 봤거든, 어몽어스? 미친놈이야, 그 오빠.
난 기억력이 좋아. 내 여자친구가 뭐 하나 바뀌면 그거 다 기억해줘. 그거 다 기억해줘.
오늘, 오늘 져라 그냥. 오늘 쌍욕 느낌으로 가자. 안 되겠다.
잠깐만, 하율 언니. 너 이미 마시던 술 아니야? 벌써 저렇게 마셨.
희댕아, 맥주 한 모금 마시는 사람이 뭐 술 가지고 뭐라 하는 거는. <laughs>
야, 그러면 힌트 줘. 맞춰볼게.
공부 잘하고 두 개의 얼굴을 가진 남자고 백치미가 있다 해야 되나 이 형이?
옷 잘 벗는 사람 아니야?
아우, 잘 먹는 사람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 먹었어. 저 형 술 뭐야? 화, 화요야 저거 뭐야?
야무지네.
형 그거 몇 도짜리인데 몇 도?
마이크가 작다고?
아니 마이크가 작다고 얘기하지 우리랑 대화를 해 씨발년아. 응?
준비 다 됐어.
무슨 술이야?
시청자 여러분들 저기 모든 술을 다 끄시고
마이크 끄고 씨발년아.
이거 십칠 점 이 도
그냥 소주랑 비슷하네? 거기에 반 따라 반 따라.
점 몇 도인가?
입장 좀 마셔야지. 글라스짜리 세 잔 따라.
세 잔?
형 주량 얼만데?
반병.
아앙 기맛.
두 잔만 마셔 그러면. 아 근데 형 좀 아쉽다 그냥. 눈치가 더럽게 없네 그냥. 어. 밑잔도 깔았는데 와! 아니 술 잘 먹는다는데 형?
살면서 이렇게 조금 먹긴 해 사실. 근데 취한 내가 싫어.
오늘 노령진 손절 날입니다 저는. <laughs> 진짜
아, 그 뭐예요, 그거? 안주?
잠깐만요.
진짜 좁혀고 싶다 그치 알아. 아 나 진짜로. 아니 형 진짜 형은 안경 벗은 게 훨씬 낫다.
어?
좋단다.
너 빨대 아니지?
아앙.
어?
역시 노영진. 술이 하나도 안 비는 거 보면서 그냥 입만 대고 있는 거 존나 족같다 씨발.
아, 아, 뭐야, 아.
술 먹으면 먹을수록 내가 좀 약간 잘하는 스타일이건 토크를. 음.
그런 스타일인 줄 알고 내가 이제 세 잔 마시라 한 건데 안 마시길래 형이.
짠.
어,
또 먹어?
예? 아, 잠깐만, 그냥 강퇴시켜라.
<laughs> 알았어.
어 강퇴시키기 낫겠다.
근데 내가 너무 준비가 안 된 상태긴 하다. 아니야 아니야.
한 세 시간 줄 테니까 새벽 네 시에 올래 형? 형 이상형 뭔데 형은?
나는 약간 사막여우 닮은 여자. 진짜로 갸름하고 근데 약간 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해.
희댕이 저역하는 거야. 희댕이 오늘 귀가 이렇게 큰데 이거.
아, 진짜요? 아.
오.
근데 이 말 하자마자 희댕이가 파워에이드 마시는 거 보니까 목이 타는 거 보니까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희댕아 너 남자 좋아하는 스타일 뭐 어떤 스타일 좋아해?
나는 근데 인성 바른 사람. 막 근데.
영진이 형, 나 형으로서 나 형 너무 존경해 진짜.
이건 팩트.
왜?
나는 다정다감한 스타일. 아니, 그리고 약간 찐따 같은 남자도 좋아. 하지만 진짜 찐따여서는 안 돼.
하루 이상형 뭐야?
나 춤 잘 추는 사람.
진짜?
나 바뀌었어.
한, 한다고 바로 한다고. 술 한잔 가져올게. 시원하게 슛!
나도 물 갖고 와야겠다.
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 다 어디 감?
아니
아.
안녕하세요. 여보세요?
<laughs> 오빠 저 스물다섯이에요. 말 편히 해주세요.
저기 이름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?
방송명이요?
방동면이 아니고요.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
<laughs> 아니, 아니.
네, 방동네. 네.
나 까였어.
영진아, 까인 이유 설명해줄까? 희댕이가 찐, 찐따 같지만 않은 남자 원했잖아. 형 처음 왔을 때 좀 늦었으면 시원하게 슛 쏜 다음에 남자다운 모습 보여주고 했어야 되는데 안 마시고 나 한 잔 마실게 이런 모습에서부터 이미 찐따가 되지 않았나.
아, 인정, 인정.
야, 이거 여섯 잔 먹으면은 그럼 나 방종해도 돼?
어, 그것도 좋아.
어.
어, 그것도 오히려 좋아.
그건 되는 거야?
오히려 좋은데?
이거 빨리 나 빨리 먹이고 보낼라 그러지.
어머, 하율이 지금 신났잖아 지금.
나 이거 어렸을 때 좀 많이 경험했거든.
아, 우리 이 차 있어,
아니
빨리 취하게 다.
오빠?
아니 야 이게 하나만 물어봐도 돼? 술 먹방이니까? 여자 몇 명 만나봤어?
두 명?
오래 만났나? 이 형이 막 오 년씩 만났나?
제일 짧은 거는 열두 시간 만에 차여받고 그게 하나야 일단. 한 명은 <laughs>
두 명 중에 한 명이 열두 시간 만에 잤다고?
어.
너는 얼마나 만나봤는데?
나도 몇 명 안 돼.
나도 몇 명이냐고. 그래, 밑밥 깔아.
살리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. 그래도 얘기하고 있어봐. 얘기하고 둘이 얘기하고 있어봐. 나 살려볼게.
<laughs>
아니 그게 아니라 몇 명인지 얘기하고 말하니까.
이 지랄하지 마.
몇 명이 살려야 될 거 아니야. 나도 씨발 나 스무 살 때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구 년이란 시간인데. 아니 너네 얘기 좀 해. 내가 집중하지 말고 <laughs> 살리고 있으니까 너네 세 명이서 얘기 좀 해봐.
아, 너 집중이네. 집중, 어.
근데 영진이 형이 저렇게 찐딴지 진짜 몰랐어요 저는.
오랜만에 합방해서 그래. 합방 자주 할 때는 그래도 말 잘했지.
아, 여비랑도 합방했어요?
지금 잘해.
거의 뭐 여자 전문 비제이였어요.
근데 여자 두 번밖에 못 만났어요.
술 비제이.
두 번 아니라니까. 저 형 한 번이라니까.
아, 한 번이라니까.
열두 시간에 한 번이잖아.
뭐 하세요, 샤코씨?
우리 방 시청자애들이 너무 뭐라고 해.
뭐라 하는데요?
나 너무 방송을 못한다고.
아, 그래, 너 좀 못해. <laughs>
내일 또 대학 막 결승 있어가지고.
내일 일정 있어서 살이시는 거구나, 약간.
형 내일 일정 있으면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쉬운데? 나 진짜 너무 아쉽다 진짜. 아 진짜 나 형이랑 지금 딱 형은 이제 시작이잖아.
달아오를 때 아니야? 이제 윈터 가기 직전이잖아.
아, 이제 시작인데 난 이제 말.
지금 가야 되는 게 너무 아쉬운데 진짜? 근데 얘들아 근데 진짜로 이거 강퇴 기능 모르는 거야?
우리 에이스 가네.
아 너 너네 괜찮은 사람 누구 비제이 아무나 다 불러봐. 내가 지금 다 부를게.
너.
나는 여기 찡. 난 여기 있고 그래.
야야, 싸시게 혼술 중이라는데?
어 사식 혼술주라고?
어, 사피 오빠보다
아니 형, 나 형 마음 알아.
무슨 일 있어?
형 스타에서 발리면 술 존나 먹고 싶지 않아 일단?
잠을 못 자.
아니 형 오늘 스타다 병 느꼈냐고.
그냥 내가 못해서 존나 열받아 그냥.
혼자서 그거 마시면 풀리나? 아니, 사페씨. 아, 그래?
런치자 그냥. 어 디코로 옵니까?
너네 얼마나 먹었냐?
<laughs> 많이 마셨어 많이 마셨어. 이제 시작했으면 형 입장 좀 먹어야 돼.
이십 분도 안 돼서 씨발 한 병을 깠는데.
그건 안 물어봤어. 우리 술자리 왔으면 우리 술자리 분위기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돼지 새끼야. 위로 받으려고 온 거야? 위로해줄게.
아니, 사피 오빠 뭐 씨케이 같은 거 찍은 거야?
일로 와봐. 한잔 하자 형. 나랑 한잔 하자. 짠 들으라고 돼지 새끼야. 한잔 하자고.
먹었잖아.
짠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짠을.
병, 야, 병신아, 짜네.
아 나랑 짠하자 하율아.
어, 어, 그니까.
취했나 그냥 분위기를 못 맞추나.
저 병신은 취했나?
짠하라고 같이 혼, 혼자만 술 처먹었나 아까 돼지 새끼가 아까부터 짠 하면 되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짠했잖아 하면서 여기 성질을 부린다니까 우리한테.
분위기도 못 마시고, 저 비용신은. 어? 아니, 취했으면 그냥 혼자서 그냥 마시면 되지. 어? 왜? 혼자서 찐태 부리고 그래. 같은 말 반복하고, 비용신 새끼.
그러니까 우리는 존나 기분 좋았는데 우리끼리 세 명이서 존나 행복한 술자리 하고 있었는데.
그니까, 난 존나 기분 좋았는데. 제가 혼자서 지금 저게 같은 얘기를 해.
아 근데 너무 건들면 안 돼. 저 형 화나. 너무 화나면 안 돼.
그냥 이해할게.
못 알아먹는 거 야무지네.
그니까.
나야? 잠깐만 얘들아, 잠깐만, 진짜 잠깐만.
예.
아이 씨발년들아, 좀 그만 좀 해봐. 탱코타임 들으치고. 아, 나 취했어. 아, 내가 뭐 잘못했는데. 아니 얘기를 해줘. 눈치 챙겨라는 게 사피 형한테 장난치는 게 왜? 스타 얘기를 뭘 그만해. 그 형이 족같으면 족같은 얘기를 해야 재밌는 거잖아. 재미가 없는 거는 내가 재밌으려고 내가 개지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씨발. 너네는 그냥 닥치고 리얼 크크만 쳐라.
탱탱 오빠 술이 됐네.
너무 빨리 먹었나 보다. 진짜 미안.
술 마신 거보다 오빠 김밥 처먹은 게 더 많아.
나 오늘 저 병신짓 너무 많이 했어.
어?
채팅창이 존나 휘둘렸어 그냥.
오빠 병신이야.
너 원래 병신이잖아. 채팅창에서 병신만 올라오는데 뭘 휘둘려.
<laughs> 내가 좀 술
<laughs>
좋아.
취해 보여?
아, 좋아, 좋아. 완전 좋아.
응.
응, 말해 뭐해.
일단 채팅창 끌라고. 야, 나 너네랑 얘, 얘기할게.
뭐야, 오빠 여지껏 우리랑 소통하던 거 아니었어?
얘네들이 자꾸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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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뭐였냐면,
아, 너는 아까 샤코님처럼 채팅창 보면서 얘기를 술, 술 마셔. 어, 근데 나 탱탱이 이런 모습 처음 봐서 되게 낯설다. 애가 한 살 먹더니 약간 개꼰대 같아졌네.
아니 꼰대 같다 지금.
사람이 나이를 먹으면은 또 이게 우리 막잔하고 스근하게 갈까?
어 씨발. 짠.
짠!